오늘은 2025년 11월 20일부터 새롭게 시행되는 중국 온라인 입국카드 제도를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중국 방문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알아두셔야 하는 내용이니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바로 핵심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중국 국가이민관리국이 기존 종이 입국카드를 온라인으로 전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입국 전에 미리 작성해두면 중국 공항에서 별도로 작성할 필요가 없어져서 입국 절차가 훨씬 빨라집니다. 작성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실제로 가장 편한 건 QR코드 또는 모바일 웹입니다. 앱 설치는 필수가 아니며 PC는 오히려 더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작성할 때 필요한 정보는 여권 사진 페이지, 연락처와 이메일, 입국할 도시와 체류 도시, 호텔 주소, 입출국 날짜, 항공편명 정도면 되고 동행자가 있다면 그 여권 정보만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실제로 언제 작성하는 게 가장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작성 시점은 출국 전 한국에서 미리 작성하는 것입니다. 와이파이도 안정적이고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기도 쉽고 중간에 잘못 입력했을 때도 수정이 편합니다. 도착 후에는 곧바로 입국 심사 대기열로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중국 도착 후 공항에서 작성도 가능하긴 하지만 사람도 많고 와이파이가 불안정할 수 있으며 줄 서 있는 상황에서 급하게 작성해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작성 후에는 PDF 영수증이 발급됩니다. 이걸 휴대폰에 저장해 두었다가 입국 심사 때 요청하면 바로 보여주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종이 카드는 당분간 계속 사용할 수 있지만 언제 종료될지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또 작성한 내용에 오류가 있어도 재작성하면 최신 제출본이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11월 20일부터 이 제도가 시행되면 출국 전에 5분만 투자해도 중국 공항에서 30분 이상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단체든 개인이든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변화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중국 여행 준비하시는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